여러분들은 만약 잠에서 깬 후 두세 시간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지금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본의 뇌과학자 모기 겐이치로는 이 시간을 뇌의 골든타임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흔히 부자들은 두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아침 시간을 가장 생산적인 일을 하는 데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미라클 모닝을 결심하고도 매번 실패를 반복하여 자기 자책에 빠지신 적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상 시간과 상관없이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면 기상 후 단 10분으로 매일 부자들과 같은 출발점에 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기적의 1초 습관이라는 책의 내용 중 일부를 참고해 쉽게 포기하지 않고 기적의 하루를 만드는 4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하루를 만드는 첫 번째 습관은 명상입니다. 숨을 쉴 수 있다는 것은 삶의 모든 부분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명상의 본질도 바로 호흡에 있습니다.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며 일정 시간 동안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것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명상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부터 명상은 어렵고 오래 해야 한다는 오해 때문인데요. 저도 명상이 유행할 때 아침에 잠이나 더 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명상은 신진대사와 혈압을 정상적으로 만들며 산만한 주의 집중 조절 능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와 몸의 통증을 약화시키고 수면의 질 또한 향상시키게 됩니다. 나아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게 되죠. 라이프 코치이자 변화의 대가 토니 로빈스 또한 명상은 생각과 감정을 조정하는 행위로 명상을 통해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명상은 길고 어렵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10초간 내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히는 것은 어떨까요? 호흡을 5초간 길게 들이쉬고 5초간 내뱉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잡생각이 난다고 스스로 자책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이제 아침 기상 후 1초간 눈을 감고 심호흡하는 것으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그렇다면 매일 아침 복잡해진 마음을 비우고 삶의 목표와 방향에 대해 집중력이 높아지며 나아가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기적의 하루를 만드는 두 번째 습관은 확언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하시나요? 저는 과거에 휴대폰 알람을 끄며 조금만 더 자고 싶다라고 자주 중얼거렸던 것 같은데요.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확언을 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확언이라는 것은 확신을 갖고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언어로 표현하는 것인데요. 속으로 하는 언어도 확언이 되고 밖으로 하는 언어도 확언이 될 수 있겠죠. 세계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인 빌 게이츠는 아침을 시작할 때 거울을 보며 오늘은 왠지 큰 행운이 올 것 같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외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부자들은 확언이 자신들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가져왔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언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상상의 결과입니다. 말은 내뱉는 순간 감정이 생기고 현실에 머무르게 되죠. 예컨대 지금 아무 이유 없이 주변 누군가가 욕설을 내뱉게 되면 순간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고 부정적인 상황은 잠깐 동안 현실이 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죠. 잠에서 깬 직후 우리의 뇌는 하루 중 가장 깨끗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때 들려오는 말들은 우리의 잠재의식에 강하게 각인됩니다. 지금 종이를 꺼내 자신이 인생에서 간절하게 열망하는 것을 적어보세요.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확언을 빌려 써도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1초간 외쳐보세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아주 작고 사소하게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습관이 되어 지속할 때에야 비로소 완전히 자신의 것이 되어 현실로 나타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은 부정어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싶지 않아, 부정적이고 싶지 않아와 같은 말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대신 나는 건강한 내 몸에 감사해. 나는 평생 부유하게 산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등등 긍정 확언을 통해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삶에서 변화하고 나아가 성공을 원한다면 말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아침 내가 하는 말로 내 세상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신다면 그 결과는 큰 차이로 나타날 것입니다. 기적의 하루를 만드는 세 번째 습관은 운동입니다. 세계적인 리더들의 공통점은 수많은 업무를 해낼 수 있는 강한 체력을 갖추었다는 것인데요. 뇌신경학자인 구보타 기소는 성공에 운동이 빠질 수 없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 운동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도 30세를 기점으로 최대 산소 섭취량이 해마다 약 1%씩 떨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이 최대 산소 섭취량은 사람의 신체가 산소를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몸의 지구력도 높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뇌의 쇠퇴를 막으려면 운동을 통해 최대 산소 섭취량의 저하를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운동이 좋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작심 3일 만에 쉽게 포기한다는 사실인데요. 여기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작가가 제시하는 1초 운동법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평생 1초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간단한 맨손 운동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중 한 개를 선택해 1초만 시작해보세요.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처음부터 무리하게 시작하지 않는 편이 좋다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을 처음부터 너무 자극하면 쉽게 포기하기 때문이죠. 운동하는 습관을 위한 잠재의식 변형은 아주 작게 시작하여 점점 크게 늘려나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매일 아침 너무 쉽고 간단한 1초 운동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아주 작은 성공 습관을 뇌세포에 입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승리하는 하루를 만드는 네 번째 습관은 청소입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방 청소부터 시작하라는 컨텐츠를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보셨을 텐데요. 세계적인 공간 정리의 권위자이자 잡동사니 청소 분야의 전문가 캐런 킹스톤은 잡동사니가 쌓이면 인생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긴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피로와 무기력을 초래한다. 두 번째, 과거에 집착하게 된다. 세 번째, 몸을 무겁게 한다. 네 번째, 모든 것을 미루게 한다. 다섯 번째, 돈을 낭비하게 된다. 여섯 번째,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방이 지저분하게 절대 놔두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이부자리를 가지런히 하고 주변을 정리정돈하는 것은 작지만 성공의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이에 저자는 1초 청소를 기본으로 그 습관을 365일 지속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말합니다. 희망을 잃어버려 아침마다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당장 오늘부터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가지런히 하고 1초 청소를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것을 위해 마음속에서 과거의 것을 비워내면 삶이 훨씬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자, 어떤가요? 이제 여러분들은 아침 10분으로 명상, 확언, 운동, 청소와 같은 성공 습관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실패를 반복하게 된 진짜 이유는 자신의 계획을 크게 잡고 의지력에 의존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쉽게 포기했던 과거의 자신을 자책하거나 탓하지 마세요. 쉽고 작게 시작하는 것이 꾸준함을 만드는 힘입니다.
매일 아침 10분 아주 작게 시작하여 성공 경험을 쌓아가는 것만으로도 삶은 달라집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기적의 성공 습관의 핵심은 조금씩 1초간이라도 매일 지속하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지속을 잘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승리하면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지 오랫동안 지속하는 것은 반드시 결과물을 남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